여러분 안녕 유하. 오늘은 가족들이랑 가평 땡큐 도그 펜션에 가족들과 함께 놀러 갈 겁니다. 좀 이따 짐 챙겨서 출발을 할 겁니다. 좀 이따 보시죠. 펜션인가? 리버를 번지점프 하나 보다. 야, 뭐 번지점프랑 뭐 수상 놀이터? 가평 빠지 같은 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좀 난 것 같아요. 일단 저희는 펜션으로 계속 가볼게요. 저도 슬슬 수영하고 싶거든요. 가볼게요. 자, 여러분 땡큐 펜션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관리 사무실 먼저 가죠.
아버님 36.5. 아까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오. 아, 진짜? 되게 깔끔하게 뒷문도 있는데? 땡큐 도그펜션 도착했어요. 자, 지금 이제 짐을 풀고 준비를 좀 한 다음에 조금 있다가 풀에서 한번 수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불 갖고 오길 잘했다, 녀석아.
조금 이따 봐요. 자, 지금 풀장에 왔어요. 풀장. 지금 구명조끼도 입혔어요. 지금 이렇게 상어 구명조끼예요. 이렇게 잡고 다닐 수 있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여기가 상당히 깊어요. 일단 내가 먼저 들어갈게. 어우, 차가운데 생각보다? 오씨. 오. 으아! 오. 허리까지 온다 그래도. 선생님 일로와. 예, 애기 좀 그거 좀 시켜줘. 옳지. 선생님 일로와. 구명조끼 봐봐. 빠지나 안 빠지나 나와봐 일단.
빠진다.
빠져? 봐봐. <laughs> 아, 줘봐. 내가 빠지나 보게 확인하게.
잘 안 떠. 아, 너 하지 마.
아니, 아니, 확인만 해보자고.
아니, 지금 해놨는데 옆으로 막 한다고.
요거 좀 조여봐, 엄마. 요 앞에 좀 조여줘, 이거.
아, 다 조였어.
줘봐, 나한테 줘.
빨리 가. 빨리 손동아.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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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 그것 때문에 중심 더 못 잡아. 야, 빼자, 그거. 줘봐.
그래?
구명조끼 빼. 그것 때문에 아예 저 중심 못 잡아.
응.
줘. 애기 줘. 애기 줘.
어.
빨리 줘봐, 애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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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영아. 구명조끼 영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알았어, 알았어. 선생님, 어찌 많이 추워하네요. 아, 따가! 아! 발톱.
이야. 오빠! 아, 뭐 하는 거야?
일로, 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왜 그래? 진짜. 아. 완전 시원한데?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 민영아, 나 들어가면 빠진다.
산이 1% 경제 영향으로 일본 GDP가 급감했던 2010년도뿐이었습니다. 2021년 통계 기준으로 전년도 GDP 대비 1% 수준이 계속 유지되어 왔습니다.
야야야, 아빠 튀잖아. 어때, 어때? 견둥아.
언니 아래쪽도 깎였지? 언니 아래도 깎였잖아, 맞죠? 아, 또 영감탱이 진짜.
우리 천둥이 인기맹이네. 인기쟁이 됐네.
이거 봐, 좋은가 봐. 아, 이거 코로나가 너무 좋다.
근데
코로나야지. 여기 일만 있는 코로나.
뭐야?
야, 샤워장 되게 좋다.
천둥이는 한번 인사하면은 관심이 없어, 얘가.
소다야, 너 점프해보자. 이리 와봐, 소다.
안녕. 이제 요 음식들을 맛있게 구워 먹어.
이거를 끝에다 부었어요. 타겠.
새우를? 어? 전부 가운데 놓고?
나는 우리는 조금 삶아서. 어우!
No. 아, 내려갔다 온 거 아니야, 밑으로?
음.
그래도 거칠어. 껍데기가.
전복도 거기다 좀 더 줘. 이거. 이것도 살살 기름에 구워주면 맛있거든.
새우도 다 이렇게.
<gasps> 미쳤다. 여기다 마늘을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마늘.
아니야?
하나 넣어야 돼, 하나.
아니야, 넣지 마. 아, 넣지 마.
와. 야, 이러면은 밥 밑에다 깔았어.
아니, 밥을 좀 넣던가, 쌀을. 아, 넣었어.
영아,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아.
밥을 조금 넣으래.
아, 넣었다고.
<laughs> 잠깐만. 오, 오,
와, 야, 너 미쳤다, 미쳤다. 아, 미쳤어.
음. 음.
아, 야, 그거 씹히지도 않겠다.
미쳤다, 미쳤어.
안녕. 야, 너 왜 이렇게 크냐? 아빠 집에 들어온다. 안돼, 안돼. 나와, 나와. 애기야, 애기야.
어떡해.
아, 데리고 게 아니야. 지가 온 거야. 내가 어디 갔어?
일로 와, 나와.
일로 와.
예, 빨리 와. 어떡해.
야, 나가 빨리.
야, 신동아. 일로 와.
아야, 빨리 나가, 나가. 야.
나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착, 착하다.
힘이 엄청 세. 일로, 일로, 일로. 야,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해. 그래, 그렇지. 어이, 착하다.
예, 순해요. 순한데 덩치가 있어가지고. 빨리 와. 얼른 와. 우리 집에서 안 나오니.
어우, 어우, 너무 추워. 아, 지금 시간은 8시 정도고 물이 진짜 너무 시원하고 깨끗해.
하지.
시원해.
아, 겁을 먹어, 너는. 바보, 바보, 바보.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자, 모두 여러분 <clears throat> 즐거운 피서 여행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